맞지, 맞지.
보자 보자 보자. 어디 보자.
언제 보나, 언제 볼까.
일 번 집은 없는 것 같은데?
가끔 한 명씩 여기 올라오더라고. 어, 없다, 없다. 창문이. 야, 차 꼈어.
여기.
가만히 있으면 얘네가
어? 뭐야?
어디, 어디, 어디야?
이 집, 이 집.
건너.
아씨.
잠깐.
와, 미치겠다, 진짜.
와,
아니.
아.
<laughs>
진짜 많이 또 저거.
야, 야, 누군데?
안녕, 친구야? 널 쳐야겠구나. <laughs>
와, 못된 사람.
또 있어? 어디 있냐? 나이스.
아래 뭐가 걸려요. 얘네 시체에 전화기 있었거든?
화려하게 부활.
나이스.
<laughs> 삼 번이 차 타면 안 되겠다. 나도 까먹을 것 같아. <laughs>
<laughs>
아, 이게 알고는 있는데 또 까먹었어. 아, 나 진짜. 이게 원래 조, 그, 운전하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, 아, 리드 샷 해줘야겠다. 이게 마인드가 좀 있어가지고. 젠장. 음. 없군.
어,
아홉 시 넘으면 배고플 것 같은데 뭐 먹지? 간식을 시켜놔야 되나?
샌드위치?
어우.
밤에는 간단하게.
아,
야, 내 머리 위에 뭐야? 사람 있는데?
뭐야? 어, 옥상 있어.
어,
여기, 여기.
어, 나 왜 못 봤지? 이번님이랑
둘.
여기, 여기.
나.
너한테 가고 있다. 옥상에서.
와, 깜짝 놀랐다.
위에 남았어.
와, 나, 아, 나 장전 중이어갖고, 예.
오, 올라갔네?
장전 중이어갖고, 아.
이 새끼들 뭐야?
둘인데? 아, 둘이네.
하나는 기절 상태.
여기 기절한데, 나이스.
셋.
밑에 사운드. 내 밑에.
아, 여기쯤? 어디였어? 아, 나이스.
와, 이 씨발, 여기 있다, 있다.
기절 잡았어요?
어,
나이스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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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
혹시 기절 잡으셨어요, 사번님?
예, 예.
아,
기절 잡으면 안 되지. 싸우는 중인데.
아, 잡았으셨구나.
<laughs>
<laughs> 말라씨.
나도 살려줘!
기절,
<laughs>
어떻게 내린 거야? 엄청 더 늦었나? 와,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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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, 근데 나랑, 나랑 같이 내렸어.
쟤 이미사고사 어디서? 나한테 샷 들어오는데?
와.
죽으니까 삼 번이 겁나 조용히.
<laughs>
<laughs> 어디로 가야 되냐? 나밖 저밖에 없네요. 오른쪽.
일 번, 일 번 갈 수 있나요?
어. 어. 네.
일 번에서 만날까요?
오케이. 복귀 비행기는 저밖에 없었어요.
오케이.
살아나니까 말이 많아졌어요.
음.
좋아요.
아, 잠깐만, 이거 말이야.
<laughs> 예.
두 마리네.
아이씨, 움직였어, 갑자기. 일 번에 있고, 여기도 있어.
팽기절?
이 끝에. 피해요. 나이스.
오.
와 파밍. 둘 다 기절.
어?
음, 나이스.
강하게 타야죠.
거기, 거기 계속 쓰게? 너 그냥 타는 게 좋지 않겠니?
이상하다.
<laughs>
에임이 이상한데? 이게 돼 있는데?
근데 우리 지금 연막인데 안 쏘고 있어, 아직.
간다?
너 데리러 갈게.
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이거 어차피 다 찾아서 못 먹어. 아,
아, 소리.
어.
아, 우리 자리 먹힌다.
앞에 차.
우- 우리 자리 간다.
안 돼! 안 돼. 내 자리야.
어, 이 아저씨.
아, 아무것도 없던 친구였어, 저런.
쏠 뻔했어. 어.
저기 끝에 일 평
여기. 어, 걸치는데, 여기?
한 번에 아직 더 있어요.
예.
오, 와, 이걸 살렸어? 하늘에서 떨어져? 오, 뭐야, 당신.
줄기절. 일 번 핑에 친구 있어. 두 명 정도? 하늘에서 못 떨어져.
야, 뭐니?
<laughs> 미치겠다.
나이스.
아, 어떡해.
뭐 하는 애야?
배그.
야.
때려줄 수 있어?
던지고 있어. 애들 다 이 위치 모르는데?
십사 번 빨간 트럭 뒤.
어? 나 몰라.
빨 끝, 끝.
나이스,
이
어, 어? 못
나이스, 나이스.
경박인데?
나왔다.
뭐야, 이게?
네, 빨간 트럭 뒤, 빨간 트럭 뒤.
<laughs> 못 나왔네. 나이스.
아 뭔 제가 쪼고 있었거든요 계속.
나이스.
<laughs> 나 보고 나올지 말지 하다가 나 보고 다시 쏙 들어가다가 경박사.
아, 나 좀 잠깐 이거 일로 좀 와주세요. 일로 좀 와주세요. 나 할 거 있어. 빨리, 빨리, 빨리.
예예예.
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.
아. 예.
어메. 아니, 지, 아니, 저기 위에 가는 줄 알았더니.
어어. 아 나 따라가기 안 풀려 갖고.
아니, 바보야. <laughs> 바보야.
애들 애들 그 폐쇄 내렸다길래 그거 보다가 따라가기 안 푸 푼다는 걸 깜빡했어.
아이고, 욕심쟁이. <laughs>
너한테 바보라고 하면 상처받는.
뭐라고요? 그게 더 나빠 이 사람아.
안, 안 받, 아니, <laughs>
<laughs>
어, 여기 에미사 있다. 찍어놓을게.
N?
아, 에미사래, 에미사고.
미, 네, 그거요.
에, 임이야? 여기 두 개나 있네, 이 집에.
아니요, 아니요. 저 필요해요.
어, 이 집에 두 개나 있어. 내가 데키까지 놓을게.
오.
어, 세 개 있어. 어, 쉣!
어? 받은 집이다.
<laughs> 세 개 있어, 세 개.
와, 샷건 여기.
아씨, 뭐야.
두 마리.
끝? 한팀 끝?
기절?
나이스, 기절. 하나 더 있을 거예요.
아, 옥상에 뛰어내렸어요?
예.
아! 이건 못 봤다. 일 층에 하나 더 있어요. 오른쪽에 있어, 좀. 안 돼.
눕혔어요, 앞에 거. 소리만 안 나게 한 거.
맞았다. 이건 제대로 맞았다.
나이스.
오, 죽을 뻔.
햄! 햄! 햄프! 햄프!
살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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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리고. 어, 뭐,
결국 두, 두 팀을 우리가 다 잡네.
그니까요.
삼 번에 참고로 제 옆에 타시면
어, 이거, 이거 필라, 필라 왼쪽에.
<laughs>
<laughs>
뭔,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? <laughs> 방금, 방금 보여줬어, 뭔가.
위험감지 센서 발동. <laughs>
<laughs> 우이.
뭐, 일 번님 못 날라오는데?
아, 여기 올라갈 수 있니? 자.
오, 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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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.
뭐나.
오, 왔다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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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여.
짜짜짜. 오예. 어, 댕같이 뛰었는데 다행이다. 여기 옆에 보이는데? 여기 기절? 여기 일 번 조심.
뭐야? 잡았노?
일 번 이거 뒤에. 일 번 박스 뒤에.
안 보여. 없는 것 같아.
집 뒤에. 아, 집 안에. 집 안에 있어요?
집안에. 딴, 딴 차 붙으려가요? 간다.
딴창 커버?
딴 차 붙으려다 갔어.
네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 두 대.
일 번 기절? 지금 여바이 같아. 나 쏜 거.
맞아.
백이절. 하나, 어, 하나 더 있구나.
피핑 라스트.
천천히.
빨리 잡아야. 전살치인데?
나이스!
나이스.
Nice, nice, nice.
빨리 잡아 전살치야? <laughs>
어. 다 살렸다.
아이.
<laughs> 제가 살릴 거예요. <laughs>
<laughs>
아, 너, <laughs> 내가 살릴 거야. <laughs> 어디 갔어?
아, 뭐야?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나 나가 부르는데?
어.
안돼, 내가 살릴 거라고. <laughs>
아, 나 바꿔놓지 말라고.
당했다.
<laughs>
<laughs>
또 될걸? 어차피 나 자유로워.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. 내 인생 내 마음대로
아, 오늘 프리? 확인.
멋 멋있다.
사는 거죠.
나도 그러고 싶다.
아.
아,
내일 부산 놀러 가요, 수원에서.
부럽다. 저희 집 저희 집에서 주무실래요?
아니요. 죄송해요.
저 스리룸인데. 저
여자친구 집 아니면 안 갈래요.
이만 원에 두
영 점 영영영영일 초 만에 차였고.
혹시,
잠깐만. 하나, 하나, 둘, 셋.
혹시 예쁜 여자 있나요?
아니, 저 이제 전라도 살아요.
어,
부산.
셋, 셋, 셋.
이쁜 이쁜 와이프는 있는데.
어, 죄송해요. 제가 그런 취향은 아니라.
셋 보여요.
<laughs> 저희 예, 단만 전라도.
일 번 담에 있어요. 삼 번이 일 번 담 한번 보실래요?
아, 양쪽부터.
담을 먼저 보셔야 될 듯?
뭐,
그죠?
그냥
그래야 사 번님이 움직여주거든.
아유.
창고 맞은편 끝에 있어요.
네, 밤에도 있어요. 삼 번 더.
안에도 있고요.
아, 이거야. 조심.
이제 삼 번 담?
나이스 파핑 다음에다.
라스트 한 번 더.
아니에요. 이까 이까 돌았는데?
네, 그거 하나 있어요. 거기 거기. 여기 확인.
리바 따도 돼요 이거.
음, 나이스요.
나이스 나이스.
뭐,
아, 이거 죄송해요. 복귀 이슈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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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차도 빠진다.
보급 떨어진다.
죽을지도 몰라.
어, 아니, 먼저 가. 근데 여기 빨핑 빠지고 가야 돼. 우리 출발하려면.
사 번 대가리 까놨어요. 사 번 대가리 깠어요. 한 대만 긁으면 돼.
아, 여기 너무 멀린데?
아, 네.
모르겠구만. 어디로 갔는지. 어딜요?
일 번 기절? 일 번 기절이야?
일 번.
일 굳이 할 필요가 없는데?
하나 더 있어, 교환이.
킬이야?
하나 더 봤어.
일 번에 하나 더 있어요.
일 번 하나 더 기절?
나이스.
핑핑 있어.
거의 끝이야? 왼쪽 끝이야?
바로 앞에 <laughs> 이렇게 헤드가 잘 까이냐, 나?
어우, 까비.
뛰다가 머리 깨지고, 뛰다 머리 깨지고.
나 연막이 없어. 아, 하나 있네?
보기만 하면 살리는데 오는 게 힘들걸?
해줘야 돼, 연막?
아니, 여기 단차 아래야.
어. 어, 뭐야.
이렇게 가지고 잘 살린 것 같아.
자기장 밖에도 밖에 돌아왔네.
하나 더 푸시 왔어. 뭐야, 서로
나이스.
오른쪽 끝이고.
저기였어?
라스트 하나.
어, 앞에 다 적었다. 어.
나이스.
오.
뭐야, 내가 잡았는데 왜 킬이 안 나?
내가 잡았지롱.
아이.
아하, 내가 잡았지롱.
와,
그러자 먹었다, 방금. 애따비 그러자. <laughs> 방금 저기 그거야.
우울하네.
근데 오른쪽이 뿌락치네, 하나가?
그니까 나 셋이 같은 팀인 줄 알았어.
프락티였어요? 아.
그러니까 다 같은 팀인 줄 알았어.
같이 라인 타고 뛰어오길래.